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형님, 오늘은요, 제가 정말로 형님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물건입니다. 거의 미쳤습니다. 일단 white body라는 거 굉장히 또 형님들 귀하다는 걸 아실 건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차량의 성능입니다. 네, 컨디션이에요. 너무나 괜찮습니다. 제가 진짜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요. 시동을 거는 순간, 야, 정숙성이 이렇게나 좋다고? 이렇게 엔진 상태가 좋다고? 시운전 했을 때 하부 상태가 이렇게 좋다고? 하체 상태가 이렇다고? 이 정도까지 제가 느낀 점은 형님들한테 말씀을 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요, 정말로 오늘 이 녀석은 그런 녀석이에요. 기가 막힌 녀석이고요. 금액적으로나 가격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정말로 내가 이 정도 가격에 대형차 G80의 느낌을 가지고 싶고 어디 가서도 나 요 정도 차량은 타고 있어 라고 할 정도의 차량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다른 부연의 설명, 달콤한 소리가 필요 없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제가 서두에서 말씀 올리고요. 앞에 또 너무 길어지면 형님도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 먼저 빠르게 확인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제가 앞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형님들한테 말씀을 올렸습니다. 그만큼 정말로 자신 있게 형님들한테 권해드리고 추천해드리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앞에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보게 되시면 휀다하고 위에 보닛 두 군데 교환이 있습니다. 네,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인 거 말씀 올리고요. 차량 자체가 정말로 기가 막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 올릴게요. 왜 그러냐? 시동 버튼을 누르는 순간 이거는 형님들께서 끝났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만큼 상태가 좋다라는 것을 굉장히 어필해 드리고요. 옆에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요. 정보를 보게 되시면 옵션, 주행거리, 금액, 연식 전부 다 나와져 있거든요. 이게 럭셔리 등급이라 당연히 뭐 옵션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빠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around view 없다고 우리가 주차를 못하진 않아요. 제 차에도 around view가 없으니까요. 네. 하지만 통풍, 뭐 메모리 시트 이런 부분들 그냥 기본적인 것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형님들 차량이라는 건 꼭 뭐 옵션이 빵빵해야 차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냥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부분, 거기다 더 중요한 거는 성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 일단 귀한 화이트 바디, 와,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지만 시동을 걸었을 때 그 느낌, 이거는 정말로 관리 상태가 끝났다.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네, 하지만 관리 상태는 미쳤어요. 정말로 너무나 괜찮고요. 형님들이 딱 시동을 걸고 주행했을 때 그 느낌을 받으신다 그러면 이거는 전 팀장 진짜 나 차 잘 샀어, 고마워. 형님들 주행거리가 이 정도 된다고 해서 나쁜 차량이 아닙니다. 이걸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4만 킬로, 5만 킬로 차량이 컨디션이 되게 나쁜 차량도 있어요. 그만큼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네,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관리가 너무나 잘 되어져 있어요. 이거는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 이 정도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건 형님들 진짜로 제가 이때까지 5년 넘게 운영하면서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말씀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부분도 좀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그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네, 정말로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탁송 영상 사진도 올라간 거 보시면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일주일에 2대, 3대 정도는 다 비대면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시대가 정말 많이 변해서 올라오지 않으세요. 네, 형님들께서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해 주시면 거기에 맞추어서 최대한 저희가 보내드리니까요. 형님들께서 시간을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고 그리고 차량을 출고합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일단 확인 자체가 다 끝난 차량이에요. 예, 그냥 믿고 구입하셔도 좋다라는 것을 좀 강력하게 어필해 드리면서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제네시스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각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앞에 전면부 모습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봤을 때 그릴이라든지 밑에 범퍼 부분 보더라도 차량이 대형차답게 정말로 디자인적으로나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멋있게 나와져 있고 웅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에 요 제네시스 요 날개 마크를 보시더라도 기분이 좋아지실 거고요. 위에 보닛 상태를 볼 건데 보닛 상태 너무나 깔끔합니다. 약간의 스톤 칩이나 뭐 이런 부분 살짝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형님들 이런 부분들은요, 전면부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아니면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은 없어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올릴 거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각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상태 너무나 좋고 반짝반짝거리죠.
휠 상태에 보여드리면 휠 상태에 약간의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있으나 전반적으로 상태는 나쁘지는 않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타이어 상태에 보여드리면 타이어 상태에 거의 60에서 70% 정도 남아져 있는 거 영상 속에 꼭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깔끔하죠? 상태가 정말 매우 좋고요. 형님들, 이 차량은 형님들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보고 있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이렇게 보면 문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외판 상태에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다라는 부분 말씀 올리고요. 이렇게 썬팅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요, 형님들 참 차량이 대형차라서 크기도 크지만 이 비율적으로 굉장히 잘 나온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뒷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광이 번쩍번쩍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진 않죠. 그냥 사실적으로 형님들한테 말씀 올리고 고지해 드립니다. 약간의 애교적인 스크래치만 이런 부분들 살짝 있는 거 빼고는 괜찮고요. 타이어 상태 뒤에는 거의 한 70% 보수적으로 남아져 있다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어 부분 보겠습니다. 엉덩이 부분인데요. 참 이쁘네요. 또 이 화이트 바디가 주는 이 느낌은 훨씬 더 이쁜 것 같고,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까지 이렇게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상품화 작업 상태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말씀 올리고, 안쪽에 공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넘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제가 꼼꼼하게 형님들한테 확인하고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 이렇게 보여드리면 뒷펜더 부분 너무나 깔끔하고 정말 외판 상태 기가 막히고요. 휠 상태에 이런 끝에 쪽에만 살짝 애교적인 스크래치 있는 것들 확인해 드리면서 정말로 차량 상태는 괜찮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도어 트림 부분 시트 상태 볼 건데 도어 트림 부분도 너무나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시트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상태 괜찮죠. 그냥 사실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정말로 너무나 좋습니다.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좋고, 이 녀석은 형님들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정말 관리 상태 끝판왕이다. 예, 정말로 미쳤다는 것을 말씀 올리고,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드리는 건데 상태 좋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매우 괜찮습니다. 자, 앞 휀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휀다 부분 상태 좋고요. 휠 상태 요 끝에 쪽에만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그래도 휠 상태는 나쁘지 않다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정말로요, 이 제네시스 G80 이름으로도 굉장히 만족을 하시겠지만 화이트 바디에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확인까지 끝낸 이 차량은요, 형님들께서 구입을 안 하면 너무나 후회하실 거다라는 것을 강조해 말씀드리고요. 정말로 차 상태 기가 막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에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형님들 진짜로요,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시동 거는 순간 진짜 끝장났다. 너무나 정숙성이 좋다. 지금 완전 냉각시에 걸어도 이 정도면요, 형님들 기가 막히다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15만 2,953km 탄 확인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제가 육안으로 확인하였고 영상으로도 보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꼼꼼하게 봐드리도록 할게요. 자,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까지 너무나 괜찮은 모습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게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거 영상 속에 꼭 고지해 드리고요. 센터 fascia 부분 보더라도 버튼류 이런 부분들 깔끔하게 되어져 있고요. 다른 것보다도 뭐 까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다는 것이 굉장히 좋다는 것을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키는 하나가 준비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은 이쪽으로 들어가져 있으니까 이런 위치 파악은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 요 메모리 시트가 형님들 다른 것보다도 형님들이 전날에 약주 한잔 하셨다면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정말로 형님들 이게 주행거리가 15만, 40만 킬로까지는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관리만 잘 해주시면 되고요. 이 녀석 상태 너무 좋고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강력하게 형님들께 말씀 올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니아스들 전준호 팀장입니다. 제 채널에서 형님들 사실 이 G4 렉스턴 정말로 뭐 맛집을 넘어서 판매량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SUV 차량들을 많이 올려드리는 것도 있지만 진짜 이 10월달, 11월달, 12월달까지는 또 이 SUV가 굉장한 또 강세입니다. 네, 그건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요새는 SUV가 더 잘 나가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 굉장히 귀한 G4 렉스턴 차량입니다. 화이트 바디 차량의 마제스티 등급 차량은 형님들 사실 많이 없어요. 물론 이륜입니다. 네, 사륜구동 아니에요. 정말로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이 아니고서야 네, 괜찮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신조 차량, 금액까지도 괜찮고요. 성능적으로도 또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형님께서 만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화이트 바디가 주는 G4 렉스턴은 형님들 정말로 이거 놓치면 또 흰색 이 화이트 바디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금액까지 착한 녀석으로 준비했고요. 굉장히 제가 강하게 형님들한테 어필하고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놓치면 후회하는 녀석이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요. 앞에 서두가 또 제가 서론에서 너무 길면 형님들 지겨우시니까 외관 모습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이 G4 렉스턴 문의도 굉장히 많고 판매도 굉장히 빨리 되지만 이렇게 화이트 바디의 G4 렉스턴은 형님들 더 귀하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확인했습니다. 믿고 구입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앞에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 보게 되시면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런 부분들 일단 오케이. 거기다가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상태, 관리 상태가 진짜 기가 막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 옆에 정보를 보게 되시면 주행거리, 옵션, 금액 이런 부분들 다 나와져 있습니다. 연식까지 말이죠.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서 형님들 설명을 들으시면 정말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것 같고요. 금액 보세요, 형님들. 너무나 괜찮죠? 네, 정말로 제가 시운전이나 점검들을 하는데 너무나 관리가 잘 되어져 있어서 이거는 형님들 정말로 너무나 괜찮다. 그만큼 좀 강하게 어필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액적으로도 괜찮고요. 등급도 마제스티 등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좋고 또 귀한 7인승 차량입니다. 이게 5인이냐 7인이냐에 따라서 굉장히 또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형님들한테 어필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따로 앞에서 설명을 드릴 게 없는 게 제가 검수를 다 하지 않습니까? 근데 형님들 진짜로 상태 너무 좋아요. 이 정도면 지금 제가 설명이 끝났다. 이거는 무조건 구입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조금 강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탁송 영상 사진들 올라가는 거 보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거 보시더라도 일주일에 2대, 3대 정도는 다 비대면으로 나가요. 예, 그만큼 시간을 잘 형님들께서 잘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해 주시면 그렇게 맞추어서 저희가 보내드리니까 형님들께서 시간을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트 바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누가 주인공이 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요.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G4렉스턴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볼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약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약간의 뭐 살짝 스톤 칩 이런 부분들은 전면부이기 때문에 있을 수는 있겠지만 상태 자체는 굉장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 이 G4 렉스턴은요, 일단은 전면에서 주는 이 아우라 느낌 자체가 굉장히 묵직하고 멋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위에 보닛 상태 볼 건데 너무 깔끔하죠. 정말 기가 막힙니다. 하지만 약간의 돌팀이나 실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제가 형님들한테 항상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또는 고속 세차하게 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말씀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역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휀다 부분 상태 너무나 깔끔하죠? 휠 상태 크롬휠로 되어져 있고요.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이 크롬휠의 고질병들, 이 안쪽에 이런 부분들 살짝 벗겨져 있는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한 65에서 70% 정도 남아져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이렇게 보고 있고요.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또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외판 상태 너무나 훌륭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 상태 보여드리면 썬팅 상태도 좋고, 요 밑에 보시면 형님들 이 부분, 이 사이드 스텝이 또 있냐 없냐 이런 부분들을 형님들께서 또 많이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까지 있다라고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 측면부 모습 그냥 뭐 묵직한 SUV의 정석답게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크롬휠로 되어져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살짝 이런 안쪽에 크롬이 살짝 까져 있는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 타이어 상태도 한 50에서 60% 남아져 있어서 타이어 4개는 형님들 고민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뒤에 리어 범퍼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어 범퍼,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 화이트 바디 진짜 차량이 너무나 이쁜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공간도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또 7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영상 속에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괜찮은 그런 녀석인 것 같아요. 형님들 딱 보셔도 너무나 괜찮죠? 네, 공간 자체도 너무나 넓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 확인하고 있고, 뒷펜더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뒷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펜더 부분도 상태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나쁘지 않은데 요 끝에 쪽 이런 부분 살짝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는 영상 속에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상태 좋고요. 시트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고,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나 괜찮기 때문에 형님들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 너무나 괜찮죠. 자, 뒤에서 보면은 크로스 체크로 또 제가 확인해 드릴 건데, 뒷도어 앞도어 부분 확인해 드리고요. 뒤에서 또 제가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도 깔끔합니다. 휀다 부분, 외판 상태 너무나 훌륭하고 휠 상태, 애교적인 스크래치들 살짝 있는 거 빼고는 상태 매우 좋습니다. 화이트 바디 형님들, G4 렉스턴 마제스티 이런 부분들 확인하신다 그러면 이 녀석 형님들 포기 못 하신다. 정말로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버튼 누르고 1 하면 이렇게 시동이 걸리거든요. 상태가 매우 훌륭하고요. 제가 왜 상태가 훌륭하냐고 말씀드리냐면, 일단 이게 핸들에 손을 올렸을 때 이 진동감을 보는 거거든요. 근데 굉장히 좋습니다. 예, 정말로 너무나 괜찮고요. 15만 4,487km 탄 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너무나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것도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고 쓰기 편한 아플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자, 도어 트림 부분, 그리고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거 영상 속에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고요. 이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될 때 이 버튼류 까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없고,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 홀드 들어가져 있고요. 차량 키는 하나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 떨림 자체가 형님들 이렇게 보시더라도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꼭 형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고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요. 차선 이탈 옵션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실 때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요. 상태가 너무나 훌륭하기 때문에 정말로 형님들한테 무조건 추천드리는 그런 녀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주행거리나 뭐 이런 부분들 마음에 안 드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떤 누군가한테는 또는 진단평가사가 추천하는 이 차량은 만족도 높다라는 것을 확인해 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